특히 연초담배는 무조건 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금연을 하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소량의 음주도 이제는 해롭다. 치매가 발생하는 시점을 많이 앞당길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항상 드시지 마십시오라고 하는 것 중에 일바타가,
그리고 또 지금 소비 자본주의에서 쓸모없는 것을 쓸모 있다고 우기는 소비 자본주의라고요.
그렇죠. 쓸모없는 거를 쓸모 있다고 우기는 게 소비자본주의의 작동 원리이자 그거를 가장 잘하는 게 광고 아니겠습니까?
아, 네.
예, 원래 광고라는 게 등장한 게 대공황 시절 당시 그때 즈음에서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생산 능력은 좋아졌는데 사람들이 안 산다.
음, 네. 안 사니까. 아,
예, 안 사는데 점점 내구성도 좋아지고 더 이상 왜 가치 제한이라고 하죠.
네.
Value proposition.
네.
제품을 가치 제한을 해도 이제 안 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광고라는 게 나오고 광고 산업이 나오고 그 이후에는 이런 것들도 나오지 않습니까? 배터리를 더 빨리 닳게 만들기도 하고 뭐 고장을 나면 고칠 수 없게 뜯지도 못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면서 결국에는 안 바꿔도 되는 핸드폰을 바꾸게 만들고 또 전혀 필요가 없는 그 막 거적 같은 옷을 브랜드를 붙여서 굉장히 비싸게 팔기도 하고, 사실 제가 최근에 쓴 글 중에 그런 글이 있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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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 또는 전 세계의 자동차가 점점 점점 더 크기가 커지고 있다. 근데 실은 크기는 커지지만 실내 공간이 아주 현저히 또 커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사람이 뭐 갑자기 무슨 공룡이 된 것도 아니거든요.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가 계속 커지는 거죠. 근데 거기서는 이제 큰 차를 타는 것은 이제 역시 위치야.
네.
네가 더 좋아, 예, 부자인 것처럼 보이게 하고, 도로에서도 시야도 좋고, 또 이제 네가 가면은 차도 사람들이 비껴줄 것이고, 또 캠핑도 갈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사실 캠핑 안 가는 분들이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부자다. 어, 예. 네네.
그리고 오프로드는 더군다나 안 가는데, 등판 각도가 어쩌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필요하지 않은 것을 사게 만들고, 그래서 실제로 자동차 완성차 제조사들이 보통 SUV형 자동차를 세단형 자동차에 비해서 뭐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동급이면 더 비싸게 팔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어, 어,
근데 그만큼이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에 대해서 계속 가스라이팅 하는 거죠. SUV가 더 좋습니다.
어,
이걸 해서 컨센서스를 만들고, 실제로는 승용차로도 잘 되던, 잘 굴러가던 세상이 갑자기 다 SUV를 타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소비자본주의의 이 모든 기제는 결국에 기본적으로 필요하지 않은 걸 필요하게 만듭니다.
아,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교수님 명품 별로 안 좋아하시겠네요.
저는 명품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런 공부를 하면서 이 위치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첫째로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에서 나온 거를 안 사면은 되는구나.
네. 어,
그러니까 결국에 이 프리미엄이라는 게 그 프리미엄의 그 component, 그 포션이 어떻게 보면은 commodity, 실용품에서 프리미엄 제품이라는 데 붙는 그 차이가 결국에는 필요하지 않은데 필요하게 보이게 만드는 건데, 그게 위치제일 수도 있고 광고일 수도 있는 건데요.
네. 네. 아,
그 부분이 있는 거를 안 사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하다 보니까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거대 그룹에서 나오는 것만 피해도 되게 많이 피할 수 있구나.
네. 음, 냉철한 질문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 사신다고 하셨지만 사준 적은 없습니까?
아, 네. 없습니다.
아, 정말 없으세요?
네.
대한민국 남자들이 한 번도 안 사기 쉽지 않은데 저도 사준 적이 있거든요.
결혼하기 전에는 사준 적이 있습니다.
아, 있으시네, 그러면.
네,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소비 스타일에서 바뀌셨다.
네. 그리고 이게 결국엔 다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소비들은 위치제라든지 프리미엄 소비나 이런 것들이 따라가면 따라가고 사면 살수록 결국에 처음에는 약간의 만족감, 사기 전에 가장 큰 기대감이 있고 사고 나면은 그 직후에 도파민이 나오지만 곧 따분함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소비를 반복하게 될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로 중독이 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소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이런 형태의 소비는 가능한 한 제한하고 있습니다.
하긴 그렇겠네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실용품이 아닌 어떻게 보면 위치제 같은 걸 사다 보니까 내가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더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더 오래 앉아 있다 보면 내 건강은 더 나빠지게 되고
맞습니다. 그리고 돈은 더 필요하게 느끼죠.
돈은 더 필요하게 또 계시고.
제가 옛날에 그 생각을 정말 해봤습니다. 제가 어릴 때 차를 정말 좋아했는데 P사의 자동차를 이제 구입을 하려면, 네, 그것을 구입을 하려면 계산해봤습니다.
네네네. 아, 포르쉐. 네네.
하루에 얼마가 들고 그 환산을 해보면 그게 소득의 몇 퍼센트가 될 것이고, 근데 결론적으로는 그런 것들을 사고 싶으니까 자기를 더 몰아넣어서 몸 건강과 마음 건강을 해치게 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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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근데 제가 듣기로 교수님도 박사과정 할 때 엄청 본인을 이제 갈아 넣으시고 술도 많이 드시고 뭐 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 아, 맞습니다. 제가 그런 일들을 해봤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겁니다.
네.
네.
아, 근데 왜 이제 그런 삶에서 완전히 이렇게 건강한 삶으로 바꾼 뭐 터닝 포인트 같은 건 있나요? 아니면 노년내과 담당 교수시니까 그렇게 된 건가요?
첫 번째는 제가 정말 매일 술 마시고, 그리고 술 마신 다음에 라면 끓여 먹고, 그 다음날 아침에 커피 2잔 원샷하고, 예, 그 점심 때 짬뽕 먹고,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았습니다.
네네. 아, 아, 너무 맛있겠다.
네, 그렇게 사니까 4년 동안 10kg가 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해에는 고혈압이 생겼습니다. 35밖에 안 됐는데 고혈압이 생겨서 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네.
근데 체지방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거의 몸에 지방만 남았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임상, 그러니까 박사를 마치고 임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임상으로 돌아오면서 이제 환자를 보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이제 하고 또 다시 진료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제가 그렇게 해서 박사를 마치고 나니까 집중력이나 여러 가지 컨디션이 너무너무 안 좋았어요. 제가 예전에 집중력이 정말 좋았거든요.
서울대 의대를 입학하신 분인데요. 졸업도 하시고.
다시 가라면 못 갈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옛날에는 정말 집중이 좋았었는데 그렇게 몸 상태가 되고 나니까 상시 이 brain fog에 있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네. 어,
그러니까 정말 막 안개 낀 것 같고, 정말 막 사칙 연산도 잘 안 되고, 아주 바보가 되는 거예요.
어, 네네. 네.
그래서 아, 이게 도저히 안 돼. 논문도 막 읽히지가 않고 글을 쓰려고 하니까 뻑뻑하고, 그래서 이제 다시 컨디션을 되찾아야 되는데 그러면서 공부를 다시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살을 다시 다 빼고요.
음, 네네.
체지방률을 낮추고 여러 가지 식단들도 테스트를 하고, 근데 결론적으로 이렇게 저한테 직접 하면서 돌아온 게 뭐였냐면 박사과정 때 공부한 거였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정말 이게 사람이 어떻게 보면 웃긴 게, 박사과정 때 제가 대사과학에 대해서 그리고 지방조직, 근육 이런 거 공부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수명 연장되고 근육 만들고 지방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 예방할 수 있고, 물론 쥐에서 주로 하긴 했는데요.
네.
그거를 전문으로 공부를 했는데 다시 환자를 보는 의사가 되니까 그게 이제 정신이 차려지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저한테 적용을 하고 공부를 하고 이제 글로 정리를 하면서 지금까지 이제 개선이 된 겁니다.
음, 네. 네.
근데 재밌는 거는 그 brain fog에서 다시 이제 명료한 정신 상태를 되찾는 과정에서 필요했던 것들이 전부 다 제가 책에서 말씀드리는 결국에는 신체 활동도 해야 되고, 또 건강하게 식사를 해야 되고, 또 명상도 해줘야 되고, 스마트폰도 안 봐야 되고, 잠도 잘 자야 되고, 이런 것들이 근데 모두가 다 and 조건, 교집합으로 싹 다 맞춰질 때 그때 제대로 된 몰입이 가능하고 어떻게 보면 100% 퍼포먼스로 뇌가 돌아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음, 네. 음, 음, 네.
그렇게 되면서 근데 정말 흥미로웠던 거는 이게 지금 당장 내가 뇌가 잘 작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들이 연구에서 얘기하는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랑 똑같다. 그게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민을 계속하면서 이제 저한테 간혹씩 오시는 젊은 환자분들께도 이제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드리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도 얘기를 해드리면서 이제 이 책이 나오게 된 거죠.
네. 네. 음. 흡연이랑 음주 같은 것들이 안 좋다고 해주셨는데 흡연이 더 안 좋은 건가요? 아니면 이제 둘 다 안 좋다고 당연한 거겠지만 어느 게 더 안 좋나요?
특히 연초담배는 무조건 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금연을 하셔야 됩니다. 10년 정도 기대여명, 그러니까 수명을 깎아먹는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젊은 흡연자의 피를 뽑아서 보면 흡연하지 않는 사람보다 한 2, 3년 정도 그 생물학적인 나이가 더 늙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흡연은 가속노화다.
아,
그리고 이거는 나한테 죽음을 주는 거다.
아, 이건 확실한.
확실하다. 특히 연초담배는 확실하고요. 전자담배는 아직까지 잘 모르는데, 전자담배는 피시다가 갑자기 폐에 이렇게 허연 게 쫙 생기면서 그 호흡 곤란이 생기면서 중환자실 가는 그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네. 음,
그게 나한테 올지 안 올지 모릅니다. 근데 오면은 중환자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담배도 굳이 잦아서 열심히 피실 필요는 없고요.
음, 음,
근데 흡연은 안 좋고요. 흡연과 음주가 어떻게 보면 거의 비슷하게 나쁜데, 나쁜 정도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요. 좀 특성이 달라요.
네. 오,
흡연은 중독성보다는 습관, 습관이 많은 영향을 줍니다.
네.
그 지속적으로 흡연을 하는 데 있어서. 근데 음주는, 알코올은 담배보다 훨씬 더 중독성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헤어나오기가 어렵죠.
네.
그래서 문제가 일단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중독이 되면 사용량이 늘어나는데, 알코올은 옛날에는 많은 양을 오랫동안 계속해서 먹어야만 치매가 걸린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연구를 더 정밀하게 예민하게 해보니까 술을 먹는 양에 따라서 그대로 뇌가 쪼그라드는 정도 또는 뇌가 노화되는 정도 또는 이런 인지기능이 나빠지는 정도가 이렇게 계속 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량의 음주도 이제는 해롭다. 그리고 술을 계속 많이 드시게 되시면 실제로 치매가 발생하는 시점을 많이 앞당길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데서는 와인 한 잔 정도는 마시면 아주 뭐 건강에 좋다, 뭐 이런 것도 가끔 발표될 때 있잖아요.
맞습니다. 일단은 관찰 연구, 그러니까 인구 집단을 들여다보는 연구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술을 한 잔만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정말 훌륭한 분들입니다.
보통 그러지 않죠.
근데 중독이 안 될 수 있고, 또 술을 아예 못 드시는 분들은 인구 집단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술 먹으면 안 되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저같이 빵잔 먹다가 먹으면 또 많이 먹고 빵잔 먹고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근데 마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더 마시고 싶거든요. 이런 사람들도 있고, 또 약 먹기 때문에, 병이 많아서 약 먹기 때문에 술 못 드시는 분들, 이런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이 관찰 연구에 들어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러니까 연구에서 보여주는 이 술을 안 드시는 분들이 좀 더 술을 조금만 드시는 분보다 더 빨리 사망한다.
네네. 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실제로는 관찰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고요. 실제 최근에 나온 연구들을 보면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그 스터디 테크닉들이 있는데, 연구 테크닉들이 존재하는데, 술을 0잔, 한 잔, 두 잔 뭐 이런 식으로 쭉 해보면 거의 이렇게 선형적으로 또는 지수적으로 그 위험성이 증가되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요거 한 가지 더 궁금한 게요. 술을 한 번에 많이 마시고 가끔 마시는 분이 있고 적게 마시지만 되게 자주 마시는 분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한 번에 차라리 많이 마시고 좀 오랫동안 쉬는 게 간이 쉬어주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더 낫다고는 들었는데 이건 맞나요?
간이라는 측면에서는 확실히는 모르는데 이틀 정도를 쉬어야 된다. 그러니까 한 번 먹으면은 연장으로 먹으면 안 되고 이틀 정도 쉬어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근데 물론 확실한 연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먹고 이틀 쉬는 거랑 계속 먹는 거를 비교해서 이렇게 10년 동안 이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 근데 하지만 인지기능, 그러니까 뇌 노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술의 총량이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정 기간 또는 생애 동안에 먹은 알코올의 총량이 적으면 적을수록 좋은 건데요. 어쨌든 연구에서 일단은 0잔과 1잔은 조금 더 지금도 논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하루 한 잔 정도, 그리고 이게 일주일 단위로 봤을 때는 최대 알코올 단위로 14 또는 15단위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하루에 대략 소주 2잔 정도까지 드시는 선에서만 절주를 하시면 그래도 조금 안전하게 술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제 드시는 이제 알코올 얘기했으면 요것도 여쭤봐야죠. 커피.
네.
대한민국 분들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 진짜 많이 드시잖아요.
네.
아메리카노는 몸에 좋나요, 나쁘나요?
역시 사망률 관점에서 매크로하게 접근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커피는 좋습니다.
네.
커피에 대해서 연구 결과가 끊임없이 나옵니다. 커피는 항상 먹으면 죽는다, 뭐 발암물질이다, 뭐 온갖 그런 위험한 그 위협적인 이야기부터 먹으면 좋다까지 다 나오는데, 대규모 인구 집단 연구를 해보면 통상적으로 한 4잔 정도까지 하루에, 그러니까 에스프레소 샷 기준으로 또는 아메리카노 작은 거 기준으로 한 4잔 정도까지는 먹으면 먹을수록 심혈관계 또는 전체 사망이 적어지는 것, 그러니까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걸로 나옵니다.
네. 요런 예를 들면 캔으로 따지면 한 두 캔, 네 캔 되는 건가요? 이게 200ml네요.
고카페인 함유의 카페인 100ml면 그것을 하루에 4개 정도까지는 드셔도 된다는 겁니다.
카페인 함량 107이면. 네. 아, 4개까지 상관없다.
네.
조금 좋다는 건가요?
네, 나쁘지 않고요.
네.
그러니까 심혈관계 사망이나 이런 입장에서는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는 건데, 문제는 커피는 사람들마다 다르지만 수면에 영향을 준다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점심시간 이후에 커피를 마시면 잠을 자는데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네. 아, 진짜요?
그런데 그게 사람마다 다르고, 보통 커피의 반감기, 그러니까 혈중 농도가 카페인이 절반으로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10시간 정도 됩니다.
맞아, 맞아요. 네.
그런데 이것들을 고려하면 원래는 반감기가 4번 지나야지 완전히 카페인이 사라지게 되는데, 사람들마다 대사되는 속도도 다를 수 있고, 또 같은 양의 카페인이 있더라도 얼만큼 잠이 안 오느냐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테스트해 가시면서 가능한 한 아침 일찍 또는 점심 이전에 커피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왠지 아메리카노 커피는 괜찮지만 그 단 커피 있잖아요.
네.
우리 한국의 사람들이 종이커피 많이 먹던 그거는 안 좋다고 얘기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커피 믹스. 네. 네, 안 좋습니다. 당분이 많이 들어있고 그게 단순당이기 때문에 좋을 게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이제 우리가 먹는 거에서 콜라 한번 여쭤볼게요.
네.
콜라는 당연히 안 좋은 거겠죠?
제가 항상 드시지 마십시오라고 하는 것 중에 이제 그 일빠따가
일반.
그 액상으로 되어 있는 탄수화물입니다.
네.
액상으로 되어 있는 탄수화물, 이제 시럽, 그리고 콜라, 설탕물, 주스 다 설탕물 덩어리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물론 콜라에는 또 여러 가지 기타 향신료도 들어가 있고요. 또 인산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인산이 들어있는데 인산은 뼈도 녹이고 이빨도 녹이고 콩팥에도 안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콜라는 사실 백해무익해요.
제로 콜라는요? 요즘은 그걸 대체하는 걸로 제로 콜라 나왔잖아요.
네, 제로의 시대가 열렸다. 뭐 그런데 <laughs> IARC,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IARC가 찬물을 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스파탐이 소량 들어있습니다. 보통 아스파탐으로 단맛을 냅니다.
네.
그런데 아스파탐은 원래 우리 몸속에 있는 아미노산의 약간 변형된 유도체고요. 거의 무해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음.
아스파탐이 대사가 되었을 때 아주 소량의 메탄올이 생겨나고 그 메탄올에서 포름알데히드가 생겨날 수 있기 때문에 그 포름알데히드가 발암물질인 건 맞습니다.
네.
근데 그 메탄올이 소량 생겨나는 거는 소주나 막걸리를 먹어도 소량 생겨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상황에서 메탄올이 아주 미량은 생겨날 수가 있는데, 이게 메탄올을 먹으면 우리가 실명하고 그런다고 하잖아요. 그 정도가 전혀 아닙니다. 굉장히 미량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건강상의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뭐 아마 기사를 통해서 많이 보셨겠지만 IARC에서도 아마 일일 권장 허용량을 다시 한번 얘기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어쨌든 간에 당분, 그러니까 콜라, 그 설탕 콜라에 들어있는 당분의 해악은 너무너무 큽니다. 거의 그거는 그냥 100% 복부 지방으로 직결, 즉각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안 드시는 게 좋고, 물론 아직까지 이 설탕 콜라를 아스파탐 콜라로 대체하는 것이 살을 빼는데 도움이 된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보면요, 이 제로 콜라를 먹어도 조금 인슐린이 분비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단맛을 봤잖아요. 그때 우리 뇌가 아, 이제 음식이 들어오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인슐린을 분비하는데 이때 혈당이 살짝 떨어집니다. 근데 이때 식욕이 올라갑니다. 이런 것들도 있고요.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내가 단맛을 이만큼 먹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정도의 에너지가 우리 몸에 들어오기를 기대하는 것들이 생긴다고 합니다. 물론 아직까지 이게 잘 디자인된 사람 연구가 있지는 않아요.
네.
그렇긴 한데 이런 것들 때문에 결론적으로 제로 콜라로 아낀 칼로리가 다른 걸로 다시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거 되게 교장 선생님 말씀 같은 건데 또 그냥 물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이나 탄산수 드시고, 탄산수는 괜찮죠.
탄산수는 괜찮나요?
탄산수에는 뭐가 안 들어있으니까. 그런데 그 입맛을 묽게 만들어야 됩니다. 건강한 식사를 하기 위해서 일단 기본이 되는 것은 입맛을 묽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재미있게도 술이나 SNS나 소비자본주의랑 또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파민을 자꾸 추구하고 자극을 추구하는 이런 습관이 되어 있으면 음식도 점점 더 자극적인 걸 찾게 되거든요. 실제로 우리나라의 디저트 시장이 점점 점점 더 자극적으로 변하고 있고, 식품 산업에 있는 분들 만나봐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모든 식품 회사들의 연구원들이 더 음식들을 자극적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상태로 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는 더 몸에 안 좋은 초가공식품들을 많이 먹게 되고 설탕을 많이 먹게 될 가능성이 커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콜라도 마찬가지인데 제로 음료들이 나온다고 해서 그걸 계속 먹고 제로 음료만 달고 살면 내 입맛은 정말 단 것이 들어와야지만 만족하는 입맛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 제로 음료 안 먹을 때 마카롱도 집어먹고 과자 집어먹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마시면서 입맛을 묽게 만든다.
콜라보다는 제로 콜라가 좋은 거고, 제로 콜라보다는 물이 좋은 거고.
네. 네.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네. 그리고 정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발 물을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질문을 아마 누군가 하고 싶으실 것 같아요.
네.
술도 안 마셔, 담배도 안 펴, 뭐 먹는 것도 물만 마셔, 다른 것도 다 담백하게 먹어.
맞아요. 맞습니다.
그럼 인생은 무슨 재미로 사냐?
그런 악플이 참 많이 달리죠. 중이 되라는 거냐. 그 다음에 너처럼 살면은 스트레스 쌓여서 죽는다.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이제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은 우리 눈 홍채 동공과 비슷해요.
네.
그래서 더 맛있는 거를 먹으면 그 맛있는 게 내가 생각하는 체감상의 디폴트가 됩니다.
네네네.
그럼 더 맛있는 걸로 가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걸 내리면 또 적응을 해서 디폴트가 돼요. 사람은 그래서 심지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도 생을 유지할 수 있고 거기서도 만족할 수 있는 그렇게 적응을 하는 동물입니다.
적응의 동물.
네, 근데 그거를 내 몸을 망가뜨리는 방향으로 계속 틱톡 스크롤하고 콜라 마시고 더 맛있는 거 계속 맛집 다 찾아다니고 이렇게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사람은 사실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더 높아요.
네. 네.
왜냐하면 즐거움은 점점 점점 줄고 스트레스는 더 많아지는 거거든요. 반대로 가야지 오히려 즐거움이 더 많아지고 실제로는 나에게 충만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호르몬도 낮추고 내가 갈망하는 부분도 줄어들고 결과적으로는 몸도 건강해지면서 마음도 건강해지고 나의 즐거움도 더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풀어낼 때 나는 더 충만함을 가질 수 있다.
네.
이게 사람이 세팅된 원리입니다.